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오늘 세 분 발표를 들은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한번 같이 토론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적인 그런 컨퍼런스에서는 어떻게 보면 일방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대부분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번에 차별화로 생각했던 것들은 연사분들 모시고 생각들을 한번 같이 토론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는 걸 중요한 어떻게 보면 차별화 포인트로 좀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질문들도 지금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한 질문도 있고 또 플로어에서 또 질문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제 생각에는 간단하게 제가 하나씩 그 세 분한테 간단한 질문 하나씩 드리고 나서 그리고 온라인에서 지금 나와 있는 질문들을 같이 드린 다음에 플로어에서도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시 20분까지이기 때문에 한 25분 정도 저희가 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먼저 첫 번째 질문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사실 이제 우리가 처음에 이제 life platform부터 시작해서 뭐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뭐 우리 삶이 4차 산업혁명 같은 기술로 플랫폼이 되고 디지털화 된다라고 말씀드릴 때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은 새로운 경험을 어떻게 비즈니스 모델로 줄 것인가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고객과의 직접적인 연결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이 세 가지가 두 가지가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그 윤문진 대표님께 우선 제가 드리고 싶었던 질문인데 마침 온라인으로 나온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먼저 드리고자 하는데요. 현재 이제 윤 대표님께서는 주문 앱도 지금 서울시와 함께 하시는 부분 수수료 2%라는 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배달 또 플랫폼도 운영하고 계시고, 그리고 모빌리티도 있고, 그리고 또 공유 배터리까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회사에서 이런 다양한 사업들을 제공을 하게 되는 건데, 하나의 회사에서 다양한 사업을 제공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이유하고, 그리고 이게 실제로 시너지가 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한 의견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적 성향하고도 좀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만든 서비스를 사람들이 이용하는 것을 눈으로 볼 때 뭔가 굉장한 자극을 받는 성향이 있어서요. 예를 들면 처음에 띵동을 시작했을 때에도 이렇게 출퇴근길에 저희 오토바이가 보이면 그 보이는 횟수에 따라 기분의 감정이 달라지기도 하고, 또 싱싱 같은 경우도 길거리에서 많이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걸 볼 때마다 많은 자극을 받습니다. 그 보조 배터리도 마찬가지로 제가 방문하는 장소에 설치가 돼 있을 때 또 사람들이 그걸 이용하는 모습을 볼 때 아, 제가 뭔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기버의 느낌을 주기 때문에 더 개인적인 성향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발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어떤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온라인을 통해 관제하고 또 위치를 파악하고 하는 여러 등등의 그 기술적 기반이 유사하기 때문에 좀 더 손쉽게 확장하고 다양하게 펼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거기 연관돼서 질문 드리면, 그러면 customer 입장에서는 앞으로 미래를 생각해 본다 그러면요. 지금 다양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제공하시면서 관제라든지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에서 통제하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는 건 맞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그러면 윤 대표님 회사 여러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험이 하나의 일관된 경험이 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하나의 앱에서 모든 것들을 제공하고 싶지만 제가 이렇게 뭐 이미 보편화된 서비스들을 처음 시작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생소할 수 있어서 각자의 서비스로 현재는 운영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장기적인 계획을 보자면 저는 언젠가는 결국 지금처럼 앱을 통한 서비스가 제공되는 경험은 또 종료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각자의 서비스가 각자의 앱을 통해서 서비스가 제공되는 것 또한 사용자 입장에서는 또 계속 불편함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앞서 소개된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대형 플랫폼들의 어떤 변화나 또 기술의 발전 등이 이루어지게 되면 지금과는 또 다른 형태로 서비스들이 진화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한 답변, 사실 제가 드렸던 답변보다 더 중요한 화두를 하나 던져주셨어요. 뭐냐면 결국 여러 가지 서비스의 다양한 경험들이 지금처럼 파편화되지 않고 다시 또 옛날처럼 하나로 합쳐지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는, 원래 이제 김창수 대표님께 질문을 드릴까 하다가 순서를 잠깐 스킵을 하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준홍 기자님, 최진홍 기자님께서는, 예, 최진홍 기자님께서는 그 플랫폼 중에서 네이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최진홍입니다. 네.
느낌은 처음에 딱 올리셨는데 그 네이버 얘기하시면서 하나의 강력한 포탈에서 스몰 비즈니스가 올라가는 형태로 될 것 같다. 그것이 또 중요한 포인트로 해주셨어요. 그러면 결국 방금 윤 대표님 말씀처럼 연결되면 그쪽으로 계속해서 방향으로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근데 그 규모의 경제가 통할 수 있는 곳과 또 규모의 경제가 통하지 않는 곳이 좀 따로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취했던 많은 스타트업들이 사실 그런 부분 때문에 좀 힘들어했던 것도 사실이고 또 많이 좀 무너졌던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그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그런 모든 것을 가진 플랫폼 사업자들이 꼭 그렇게 단편적으로 접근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방식도 다 다르고요. 이제는 정치적인 이유도 좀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다양한 그냥 가능성이 열려 있다. 뭐 이 정도밖에 좀 생각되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렇군요. 사실 이제 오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 소비자의 경험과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디지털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은 조금 뒤에 있다라고 서포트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중요한 것은 고객이 느꼈을 때 이게 정말로 내 삶에 다가오고 이것이 내가 정말 seamless라고 부르죠. 끊임이 없이 쫙 연결되느냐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지금 두 분 말씀 들어보면은 현재로서는 개별적인 경험들인 것이고 이것이 어떻게 통합될 건지에 대해서는 사실 아직까지는 명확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제가 조금 이해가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얘기를 조금 더 경험으로 한번 끌고 가보면요. 지금 김창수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경험 배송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온라인에도 지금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런 경험 배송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서비스 품질의 균일화, 이게 온라인과 다르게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대한 의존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이거는 옛날에 아날로그적인 비즈니스 아닌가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인력들을 과연 균일화된 어떻게 보면 경험으로 바꿀 수 있을까? 이런 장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신가요?
뭐 되게 어려운 질문이시네요. <laughs> 아, 예.
질문이 이렇게 날라왔어요. <laughs> 온라인에서.
어느 분이신지 정말. <laughs>
제가 몇 년 전까지 지겹게 듣던.
근데 사실 좀 전에 제가 뭐 미들텍트를 말씀드릴 때 압축된 경험을, 그러니까 정련된 경험을 압축적으로 제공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뭐 일반 배송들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 단순하게 A에서 B 지점으로 물건을 옮기는 굉장히 단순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품질이 균일하다고 말 수 있겠지만 뭐 경험 배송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양한 프로세스를 거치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걸 얼마나 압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 만들 거냐라는 것과 이 사람들을 교육을 어떻게 시킬 거냐. 저는 이 사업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가 교육이거든요. 그러니까 매일 저희는 뭐 사실 매일매일 교육을 하고 매일매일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데 그 뭐 인공지능보다 사실 인간지능이 훨씬 더 뛰어나죠. 그래서 그 배송원들이 6개월 전보다 지금 6개월 후, 1년 후가 훨씬 더 그런 트레이닝을 통해서 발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게 저희가 굉장히 뭐 긴 프로세스를 갖다가 제공한다 이러면 문제가 있겠지만 그걸 얼마나 잘 프로세스화 시키고 교육을 시키고 압축시킬 수 있느냐 그런 것들이 사업의 성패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면 그걸 조금 더 확장을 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지금 말씀하신 것은 결국은 당분간은 역시 사람이 경험 배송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 압축화됐다라는 것은 표준화된 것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표준화와 교육과 사람의 역량 이런 것들을 결합해서 경험 배송을 하게 된다라는 건데, 이게 그러면 다른 카테고리로 확장하는 게 더 쉬울까요? 아니면 예를 들면 지금 김창수 대표님은 휴대폰을 중심으로 해서 경험 배송을 하고 있는데 경쟁업체는 뭐 다른 분야로 가게 되고, 이런 경우에 본인의 회사에서 경험 배송 한번 하기 시작하면 카테고리를 확장해 가면서 가는 것은 수월할 것 같은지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게 사실 그 방금도 말씀드린 거가 같은 맥락인데, 그러니까 이 경험 배송의 핵심이 그 표준화시키고 매뉴얼화시키고 그다음에 교육하고 그다음에 이거 퀄리티 컨트롤하고의 문제예요. 그 영역이 다른 분야로 확장된다고 해서 실제로 그게 엄청나게 다른 서비스라고 보여지지는 않거든요. 예. 그래서 뭐 저희 사실 뭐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이런 데 나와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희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우리 역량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 본인의 비즈니스와 연관시켜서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사실 저희들한테 되려 제안을 주시면 얼마든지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고 그런 역량이 있는 배송원들을 만들고 해서 새로운 사업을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인 거죠, 사실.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일단 저희가 지금 경험과 그리고 customer와 연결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근데 이제 온라인에 올라온 또 여러 가지 질문이 있기 때문에 요거 몇 개 더 받고 그리고 바로 현장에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윤 대표님에 대해 가지고 올라온 내용 중에서 이 주요한 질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네, 저기 보시는 것처럼 법 개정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까는 조금 심플하게 넘어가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규제라는 것이 국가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슈가 될 수 있는데 이 바뀐 것이 비즈니스 하시는 데 어떤 큰 변화가 있게 되었나요?
네, 일단 그 아까 운전면허증 언급을 드렸는데 이번 개정안을 보면 13세 이상으로 이제 명시가 돼서 면허 없이도 탑승 가능하게 이제 된 거고요. 또 주요하게는 원래 이제 도로에서만, 그러니까 이전에는 원동기 장치로 분류가 됐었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나 이런 곳에서는 주행이 금지돼 있었는데 자전거 도로에 주행이 가능한 형태로 이제 전환됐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전에 원동기 장치로 분류되던 것이 자전거의 영역으로 이제 전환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게 비즈니스에 하시는 데는 어떻게 변화가 있을까요?
일단 사용자 계층이 확대되는 장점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사용자들이 더 많은 도로들을 자전거 도로까지 주행하게 됨으로 해서 동선이 확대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그러면 이 연관된 질문으로 지금 법 때문에 혹시 어려운 부분도 있으신가요? 비즈니스 하시는데?
당연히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국내 규제 환경은 해외 여러 도시들에 비해 훨씬 더 우호적이고 또 과거부터 서울시 같은 경우는 계속 자전거라든지 퍼스널 모빌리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어서 좀 거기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두 번째 김창수 대표님 질문 좀 올려주시겠어요? 김창수 대표님께 또 이제 질문이 나온 게 있는데요. 비대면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사실 세 분 공통적으로 나온 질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같이 우선 김 대표님부터 답변해 주시고 넘어가는데, 결국 코로나 이후에는 결국 기존의 플랫폼과 on-demand 서비스, 그다음에 이커머스, 특히 경험 배송 이런 것들은 바뀔 수밖에 없는데, 그것이 현재 비즈니스에 미치는 영향과 그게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이런 전반적인 얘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발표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현재 온라인에 대한 요구는 훨씬 더 높은 거고, 온라인화 그러니까 되지 않았던 영역이 에서 그거를 온라인화 시킬 수 있는 거가 경험 배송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다음에 뭐 여기 비대면 서비스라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뭐 코로나로 언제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뭐냐면 비대면이라고 하는 거라기보다도 대면을 minimize 시키는 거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서비스라도 없으면 한 시간을 마주하고 있어야 되는, 그리고 그 예를 들어서 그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내가 차를 타고 가고 이동하고 그 사람을 만나고 한 시간 동안 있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아예 안 만나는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앞으로 우리가 계속 안 만나고 가상세계에서만 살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그런 것들을 minimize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런 거에서 서비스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예.
예, 좋은 말씀이네요. 결국은 압축된 경험이 기존의 오프라인에 있었던 일들을 오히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더 잘 도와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군요. 그러면 최진홍 부장님께서는 아까 그 발표 자료에 플랫폼을 유형을 나누셨어요.
네. 네.
그러면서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어떻게 보면 온라인 중심의 플랫폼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주특기 플랫폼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서 이커머스에 특화된 플랫폼 이렇게 가져가셨는데요. 이런 비대면 세상에서는 결국 이런 플랫폼들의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눴는데 저는 그보다 더 많은 유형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사실 끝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제조사이면서 구독 경제도 하고 다른 플랫폼과 연결해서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을 하면서 할인도 제공해주는 요렇게 좀 하드웨어적으로 좀 접근을 했던 것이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각 고객들에게 맞게 커스터마이징된 제품을 제공하겠다. 이런 전략도 좀 가지고 가고 있고요. 그리고 방금 김창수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 앞으로 이제 비대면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절대 오프라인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이죠. 이커머스만 해도 물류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이커머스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넷플릭스로 컨텐츠를 보지 않는 이상 비대면 트렌드는 사실 좀 압축된 경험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누가 참전하느냐, 네이버냐, 카카오냐, 쿠팡이냐, 배민이냐 따라서 이제 트렌드는 정말 천차만별로 변하기 때문에 저 네 가지로만 말씀드린 거는 그냥 대표적인 거고요. 정말 여러 가지 패턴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바로 그 최진홍 부장님에 대한 그 질문 연결이 되는 게 있어요. 바로 다음 질문이 있는데 그 질문이 뭐냐 하면 쿠팡이나 네이버, 카카오 이외에 다른 기존의 온라인 유통업체들, 저도 사실 궁금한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이커머스라고 하고 이럴 때 플랫폼 그러면 11번가, 뭐 G마켓, 옥션이 더 크게 있었어요. 근데 오늘 발표 장표에는 놀랍게도 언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방금 말씀하신 내용은 뭐냐면 결국은 플랫폼이라는 것은 워낙 다양한 형태가 존재할 텐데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 그러면은 방금 언급하신 그 대표적인 플랫폼 이외에 기존에 있던 마켓플레이스라든지 이런 건 어떻게 될 건지, 또 기존 업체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혹시 이거에 대한 또 아이디어가 있으실까요?
네, 그렇게 되면 제가 사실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해답을 드리는 건 당연히 말도 안 되고요. 근데 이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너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방금 발표 자료에도 보여드렸던 페이스북 샵스 얘기만 좀 잠깐 하겠습니다. 그게 제가 왜 중요하다고 보냐면 원래 이커머스의 정말 최초의 시작은 저는 핫딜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핫딜 쪽에서는 핫딜은 원래 이제 SNS를 기반으로 저렴하게 그냥 판매를 스팟성으로 좀 빠르게 하는 그런 개념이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오픈마켓으로 다 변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쿠팡도 social commerce에서 오픈마켓으로 변한 것처럼 이제 트렌드가 그냥 나중에는 모든 걸 다 파는 온라인 플랫폼이 돼야겠다 쪽으로 이제 굳어버린 건데, 저는 페이스북 샵스가 왜 재밌냐면 페이스북은 SNS, 즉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기 때문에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강하게 진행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 적용이 안 됐지만 간편 결제도 넣을 수가 있고 여기에 인스타그램 같은 시각적인 디자인도 넣을 수 있고 심지어 플러스 이제 잠깐 소개 말씀드렸지만 이제 디지털 금융 전반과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것도 카카오가 지금 하고 있는 클레이튼과 상당히 좀 비슷한 시너지가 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오픈마켓도 저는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났고 그걸 가지고 이커머스를 논하기에는 좀 트렌드가 너무 빨리 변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만 좀 가름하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제 그 현장 그 플로어에서 또 질문 좀 받고자 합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하고자 하시는 분을 지정하시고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현장에서? 네.
예, 송상화 교수님께 질문 좀 하겠습니다.
제가 답변을 안 해가지고 저한테 해주신 감사합니다.
<laughs> 예, 뭐 앉아서 질문 드리는데, 예, 저는 디오로지텍의 손병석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지금 송상화 교수님께서 생활물류 플랫폼을 개념적으로 기존의 제조 플랫폼, 유통 플랫폼, 물류 플랫폼이 하나로 이제 결합돼서 이 각 단계를 뛰어넘는 거를 생활물류 플랫폼으로 좀 설명하시는 걸로 좀 이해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여기에서 팩트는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생활물류 플랫폼이든 기존의 플랫폼이든 결국은 소비자가 구매하는 걸 100이라고 했을 때 변화는 없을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조와 유통과 물류가 경계가 무너졌기 때문에 오히려 더 경쟁이 앞으로 더 치열해지지 않을까가 저는 생활물류 플랫폼이 갖는 어떤 각 기업들의 위기, 이게 기회일 수 있는 부분을 오늘 이제 기업 사례로 발표를 하셨지만 반대로 더 많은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제조기업이 플랫폼을 만들어서 생활물류 플랫폼, 아까 뭐 사례로도 말씀하셨지만 또 유통, 뭐 아시겠지만 지금 이마트, 롯데마트도 오프라인 기반의 온라인 또 플랫폼을 하는 부분. 그러면 또 여기에서 하나 또 궁금한 게 시장 독과점이라는 건 예전에 하나의 업종이라든지 산업을 평가를 할 수 있었을 때 시장 독과점이 나오는 건데, 이와 같이 융합된 생활물류 플랫폼에서 시장 독과점이란 부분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좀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네, 간단하게 두 가지로 답변 드릴게요. 질문이 두 가지셨는데요. 첫 번째로 결국은 제조 물류 유통의 경계가 무너지고 독과점 형태로 가게 되면 결국 몇 개의 업체들은 성공을 할 것이고 나머지는 다 위험해지지 않느냐라고 이해가 됩니다. 근데 사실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 배달의 민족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배달의 민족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성공적인 식당을 운영하시게 되면요, 매출 확대가 엄청나죠. 그냥 시장이라는 것이 국내 그 지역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달한 곳을 확장만 하면 바로 바로바로 확장이 됩니다. 근데 전통적인 식당은 손님이 많이 와도 자기의 스페이스를 넘어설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life platform의 시대가 되고 더 편리해지고 되면 결국 잘하는 회사는 더 잘하게 될 것이고요. 안 되는 곳은 완전히 떨어지는 양극화 현상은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그 플랫폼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또 그럴 수도 있지만 개인의 관점에서 바라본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과거의 영세한 업체들은 계속해서 영세하지만 이 플랫폼을 잘 활용하는 기업은 놀랍게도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영주의 호미라는 케이스가 있어요. 영주의 대장간에서 호미를 아마존에 올렸는데 그게 폭발적으로 미국에서 팔렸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그 대장간에 계신 분은 호미만 만들 줄 알지 아마존은 모르세요. 그래서 아마 찾아보세요. 영주 호미 아마존 찾아보시면요. 그분이 아마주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한 달에 1,000개씩 주문이 들어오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플랫폼이 독과점으로 간다기보다는 도와주는 친구처럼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답변을 주신 세 분의 답변이 뭐였냐면 그게 하나의 네이버 플랫폼이다, 카카오 플랫폼이다 이렇게 완벽하게 독과점이 되기보다는 분야별로 가는 것이 당분간은 가지 않겠는가라고 얘기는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20년 뒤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이런 이슈가 법적인 걸로 두 번째 이슈인데요. 법적으로 플랫폼을 규제할 거냐 말 거냐가 나올 텐데 놀랍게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장 티롤 교수는 뭐라 그랬냐면요. 전통적인 독과점 이론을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느냐. 왜냐하면 독과점이라는 것은 customer의 이익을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제재를 했는데 이 플랫폼이라는 것은 놀랍게도 소비자와 supplier를 둘 다에게 이익을 주고 있더라. 그러면 전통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규제를 할 수 없다라는 이런 이론을 주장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일종의 우리 앞으로의 디베이트의 큰 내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정도로 답변 드리고요. 그 우리 세 분 중에 세 분들에게 그 혹시 질문 있으신 분은 또 질문해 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신가요? 네, 질문 저쪽에. 예. 질문 하나 받고 그리고 김 대표님 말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하니까 다들 질문이 없으시니까 빨리 끝내자.
네.
<laughs>
아, 예.
예.
저는 최진홍 기자님, 부장님께 예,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아까 제가 장표를 보니까 특정 장표에 그 리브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 리브라를 넣으신 그런 이제 어찌 보면 이제 뭐 배경이라고 할까요? 그게 좀 궁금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 네. 저희 방금 제가 현대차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그 발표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을 만드는 방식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만드는 사람들이 누구냐에 따라서 좀 정체성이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근데 그 페이스북 샵스 얘기를 제가 계속 좀 드리는 이유가 또 리브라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그 리브라 같은 경우는 사실 암호화폐 플랫폼이고요. 이제 프로젝트고요. 논란의 여지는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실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뭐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고 사실 약점이 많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그 페이스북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리브라 프로젝트를 돌려가지고 그 13억 인구 안에서 자신만의 좀 기축 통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물론 이거는 당장 이루어지진 않을 겁니다. 견제도 심할 거고, 뭐 막말로 그런 것들 받아들이기도 어려울 거고 규제도 있을 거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커머스가 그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의 핵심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그 페이스북이 생각하는 리브라 같은 프로젝트가 붙게 된다면 우리가 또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이 디지털 금융 전체로 만들어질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한 거고, 그거는 사실 좀 말씀드리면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장담은 못합니다만, 근데 요 그림이 맞아 떨어지기만 한다면 페이스북은 정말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플로어에서 질문 하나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이러는 사이에 3시 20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오늘 고생 많은 연사분들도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 앉아서 좋은 질문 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잠시 쉬었다가 저희 그 다음 세션 시작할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